안녕하세요, 차타공인의 도매니저입니다. 요즘 저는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이 장기렌트카 시장을 잘 이해할까? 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격적인 측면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수수료 1%와 10%를 비교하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타 업체가 보통 5%에서 15% 정도로 수수료를 책정하니까 보시면서 참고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더 확실하게 타 업체 가격을 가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아예 수수료 0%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럼 타 업체에서 받은 견적가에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을 빼기만 하면 그게 곧 그 업체가 가져가는 수수료입니다. 정말 쉽죠? 오늘의 차량은 바로 싼타페입니다. 현대자동차 홈페이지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네, 보시고 있는 화면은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견적내기 화면을 들어가시면은 싼타페 화면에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자가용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다음, 그리고 저희는 오늘 2.0 디젤입니다. 다음, 그리고 5인승 기준으로 할 거고요. EWD 오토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크게 프리미엄도 있고 Exclusive도 있고 프레스티지도 있고 인스퍼레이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싼타페의 프리미엄, Exclusive, 프레스티지, 인스퍼레이션 이 네 가지 모델에 대해서 한번 수수료 0%일 때 견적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지금 보이시는 게 바로 저희가 수수료 0%로 해가지고 견적을 낸 화면인데요. 먼저 공통적인 조건을 말씀을 드려야겠죠? 무옵션에 만기 선택형, 보험 연령 26세 이상이고요. 약정거리는 2.2만 킬로미터, 그리고 보험을 포함해서 당연 월 렌트료에는 부가세를 포함한 가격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추가로 저희는 특정 캐피탈사만 견적을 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견적서는 지금 이 싼타페라는 차량을 가지고 국내에 있는 모든 캐피탈사에 견적을 냈는데 그 중에 가장 저렴한 캐피탈사 A라는 업체를 기준으로 해서 견적을 낸 거니까 그걸 미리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차량가 2,950만원, 사실 8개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월 49만 1,800원이고요. 여기에 보증금 30%를 적용을 하면 45만 7,800원으로 좀 내려갑니다. 여기에 마이딘 MK1 블랙박스와 전면 루마 35% 썬팅을 추가하게 되면은 46만 4,100원으로 다소 올라갑니다.
두 번째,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차량가 3,210만원이고요. 48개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월 렌트료가 51만 8,600원, 여기에 보증금 30%를 적용하면 48만 1,500원으로 다소 내려가고요. 마이딘 MK1 블랙박스와 전면 루마 35% 썬팅을 추가하게 되면은 48만 7,900원으로 다소 올라갑니다. 세 번째, 프레스티지입니다. 차량가 3,524만원이고요. 마찬가지로 48개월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 월 렌트료 55만 9,800원, 여기에 보증금 30%를 적용을 하면 51만 9,100원으로 내려가고요. MK1 블랙박스와 전면 루마 35% 썬팅을 추가하시면 52만 2,500원으로 다소 올라갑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차량가가 가장 비싸네요. 3,868만원입니다. 48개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월 렌트료 61만 4,500원입니다. 여기에 보증금 30%를 적용하면 56만 9,800원으로 내려가고요. 마찬가지로 마이딘 MK1 블랙박스와 루마 썬팅 35% 전면에 추가하시면 57만 6,200원으로 다소 올라갑니다. 참고로 오늘 날짜는 2019년 10월 29일이고요. 이제 싼타페 장기렌트 문의를 하실 때 견적 받아보신 다음에 저희가 방금 제시한 이 가격대와 비교를 하시면 아, 그 업체 수수료가 얼마겠구나 라고 대충 감이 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차타공인은 말로만 수수료 1%를 한다고 했었으면 절대 이렇게 수수료 0%의 기준에 해당하는 견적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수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비교해 보셔야 되니까 타 업체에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저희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더 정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결국은 저희한테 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 차량별 옵션, 가입자 조건, 그리고 날짜에 대해서 월 렌트료가 달라지는 건 다들 따로 말씀 안 하셔도 아시죠? 예를 들어 일주일 지나 뭐 한 달 뒤에 지나갔는데도 이 영상 보시고 이 가격이 왜 다르죠? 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뭐 달라져 봐야 크게 변하지도 않고요. 보통 월 10,000원 전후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싼타페 차량을 기준으로 해서 수수료 0%의 월 렌트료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비교 또 원하신다고 하시면 댓글에 원하는 차량 남겨주시고요. 그 차량에 대해서 다시 수수료 0%에 대한 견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견적서 보시고 참고해서 다른 업체에 문의하신 다음에 비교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면은 5명 정도 한정을 해서 앞으로 이벤트성으로 진짜 0% 수수료로 실제로 계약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드리려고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댓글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기 렌트카 관련해서 가격적인 측면을 좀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 게 없잖아 있는데요. 사실 장기 렌트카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인 건 누구나 공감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가격적인 측면에 대해서 수수료 0%에 대한 정보를 드렸는데요. 저희가 드리는 이 정보를 통해 가지고 타 업체의 견적을 드린 다음에 받은 그 가격을 한번 비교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